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이 교통하시는 종이 여러분의 또 삶과 가정과 하시는 모든 일들 위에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옆에 분한테 인사할게요. 오늘 큰 은혜 받으십시오. 은혜는요, 하나님은 늘 준비하고 계셔요. 중요한 건 받는 사람의 마음이 중요한 거죠. 여러분 오늘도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들으시고요. 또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시고요. 정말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문제가 해결되고 소망이 넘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늘 귀해요. 근데 잘 안 들려요. 언제 들립니까? 그죠? 마음이 열릴 때. 그죠? 우리가 믿음으로 받을 때, 그 말씀을 신뢰할 때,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이제 사도행전이 끝나고 마가복음을 나가기 시작합니다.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했는데, 여러분 마가복음은 누가 기록했죠? 예, 마가죠. 그래서 마가의 복음 이렇게 이야기하죠. 초대교회 전승에 의하면 이 마가복음이 로마에서 기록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마가가 로마에서 베드로와 함께 감옥에 투옥되었을 때 그렇게 기록했을 것이다 이제 추정을 합니다. 그때가 언제면 AD 65년에서 70년경. 로마 황제는 네로였습니다. 폭군 중에 폭군이죠. AD 64년에 로마에 큰 화재가 일어나요. 14개 구역 가운데 10구역이 불에 탈 정도로 대화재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가 다 불바다가 돼버린 거예요. 그런 가운데 이렇게 소문이 퍼지는데 네로 황제가 방화를 일으켰다. 꼬리에 꼬리를 뭅니다. 그래서 이 네로가요, 자기에게 돌아오는 화살을 그리스도인들에게 돌리죠. 그리스도인들이 방화를 일으켰다. 그러면서 대대적인 박해가 시작돼요. 여러분 말이 안 되지 않나요? 무슨 그리스도인들이 방화를 일으키겠습니까? 그 다음부터는요, 정말 시련과 고초와 고난이 찾아오는데, 그런데 그리스도인의 삶이 풍전등화처럼, 그죠? 그런 위기를 맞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박해 가운데 사람들의 믿음이 막 흔들리는 거예요. 네, 신앙이 흔들리고 신앙의 회의가 오고. 여러분 고난이 크면요, 사람은요 인간인지라 회의가 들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주로 믿는데 어떻게 이런 시련을 줄 수 있나? 여러분 안 그러세요? 아니, 구원받은 자녀는 축복을 줘야지 왜 이렇게 고난이 찾아오나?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웬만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시련을 주시는 건 사실인데요, 거기에 찰 때까지 오면 막 사람이 흔들려요.
막 사랑도 의심하고, 그죠? 하나님의 역사도 의문이 들고, 이 로마 교회 성도들도 그랬다는 거예요. 죽음의 위협 앞에 더 이상 주님을 따를 용기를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마가가 로마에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믿음을 북돋아주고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마가복음을 이제 기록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가복음을 통해서요, 저와 여러분도 위로를 받고 다시 한번 소망을 얻고 시련을 이길 수 있는 믿음 얻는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이 마가복음을 통해서 많은 은혜를 주실 텐데 이제 1절 말씀을 읽고 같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자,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게 뭘로 시작합니까? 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러분, 마가복음에는 예수님의 인성이 많이 드러나요. 주제가 뭐냐면 예수님은 종이시다. 그래서 예수님이 사람이 되신 거 막 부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배고프시고 막 분노하시고 탄식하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이런 감정을 주신 완전한 사람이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걸 드러내는 거예요. 당시 로마 헬라 문화는요, 신은 거룩한 영역에만 속해 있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처럼 이렇게 물질 세계를 입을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신은 사람이 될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런 가운데 로마에 있는 성도들마저 지금 박해로 인해서 그게 흔들리는 거예요. 예수님 신성에 대해서 의문을 품으면서 과연 신인가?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신가? 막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믿음을 바로 잡아주기 위해서 지금 뭘로 시작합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복음의 시작이라는 걸 지금 선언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시고 복음의 시작이라는 걸 믿으시며 아멘. 여러분, 신앙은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잖아요. 한 2절 한번 읽어보세요. 자, 시작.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제자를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이 말씀이요, 원래 이사야 말씀이 아니고요, 말라기 3장 1절의 말씀이에요. 그걸 인용한 건데요. 왜 이사야 말씀으로 표현했냐면 그 뒤에 말씀이 이사야 말씀이어서. 자, 그런데 여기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낸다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그가 누굽니까? 예수님보다 앞서간 선구자로 주의 길을 예비했던 세례 요한의 이야기예요. 그런데 여기 주목할 사실은요, 세례 요한의 그 사역과 탄생이요, 말라기는 400년 전 사람이고요, 세례 요한보다. 그리고 이사야는 700년 전 사람이에요. 그러면 700년 전에 세례 요한이 태어나서 이런 사역을 감당할 것을 예언한 말씀이에요.
너무 놀라운 말씀. 요즘 말로 하면요, 저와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우리 고려시대, 그죠? 네, 700년 전에 고려시대 아닙니까? 아니면 또 400년 전에 조선시대. 우리가 이렇게 태어나서 어떤 사역을 하며 어떻게 귀하게 주님 앞에 섬기며 가다갈 것, 이걸 예언한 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은 일꾼들을 부르실 때 갑자기 부르시는 게 아니라 미리 택정하시고 때가 되어서 불러 세우신다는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도요, 예레미야 1장 5절에 보니까 이렇게 고백을 하죠. 내가 너를 복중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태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구별하였고, 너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그러나 이 말씀은 세례 요한이나 예레미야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시대, 모든 사람들, 모든 사역자들에게 해당되는 말씀이기도 해요. 여러분, 하나님은 일꾼을 세울 때 어머니 태에서 조성하기 전부터 이미 계획하시고 택정하시고 예정하셔서 저와 여러분을 때가 되었을 때 영혼을 창조하시고 부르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너무나 감사한 거고 묵상하면 정말 큰 은혜를 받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꾼은요, 자기가 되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또 하나님께서 일을 맡겼는데 하기 싫다고 거절한다고 거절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보세요. 하나님이 먼저 선택하시고 그를 찾아가셔서 부르시지 않습니까? 또 이삭, 야곱, 요셉 다 마찬가지예요. 사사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사사가요, 스스로 사사된 사람 있습니까? 하나님이 택정하여 세우잖아요. 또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 비록 불순종으로 버림받긴 하지만 하나님 미리 택정해요. 그런데 택정했다고 다 순종하는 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귀한 은혜를 주시고 택정했는데, 그죠? 가룟 여자처럼 주님을 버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 그 예수님의 사도들 한번 보세요. 12제자. 스스로 선택해서 사도된 사람 있습니까? 여러분, 한 명도 없어요. 주님이 일일이 다 선택하신 거예요. 오직 부르심에 의해서만 제자가 될 수 있고 사도가 될 수 있다는 게 성경의 선언이고요. 그래서 주님이 요한복음 15장 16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바울도요, 이미 오래 전부터 핍박자가 되기 전부터요, 이방인의 사도로 선택하시고 그를 불러 세우셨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고요. 저와 여러분이 이미 모태로부터 생성되기 전부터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때가 되어서 불러 세우신 줄 믿으시고요. 어떤 위치에 있던 어떤 사명과 직분이 주어졌던 천명인 줄 아시고 충성을 다해 감당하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우리의 마땅한 태도이지요. 고린도전서 4장 2절에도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의 일꾼으로 선택되었다는 건 어마어마한 특권이고 영광스러운 일이고요. 부디 그 영광스러운 그 사명과 직분을 끝까지 소중하게 간직해 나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진짜 은혜로워요. 내가 모태로부터 조성되기 전에 이미 나를 계획하시고, 그래서 구약시대에 태어나지 않고요, 이 시대에 보내주시고, 나라도 어디에 이 복음의 나라에 선별하셔서 축복의 나라에, 또 이렇게 핍박 없는 나라에 나를 택해서 세워주시고, 마음껏 자유롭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시고요, 복 중에 복이라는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큰 복 받은 사람이에요. 아무나 이런 복이 임하는 게 아니에요. 옆에 분한테 당신은 정말 복 받은 사람입니다. 이게 없으니까요, 맨날 감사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네, 내가 얼마나 큰 복이 임했는지 잘 모르니까. 우리 3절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여기 보니까 이사야 40장 3절 말씀을 인용해 말씀한 건데요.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예, 여러분, 세례 요한의 사역에 대한 말씀이에요. 지금 광야에 외치는 소리가 되어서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그런 사역을 맡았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광야가 어디죠? 유대 광야를 말해요. 근데 궁극적으로는요, 당시 광야같이 방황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상징하고 있어요. 이사야, 여러분 그 뒤에 이 말라기 있죠? 말라기. 말라기에 보면요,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400년 동안 선지자가 없어요. 이 놀라운 일이에요. 이스라엘 나라에요, 400년 동안 한 명도 선지자가 없어요. 그러다가 혜성처럼 갑자기 나타난 선지자가 세례 요한이에요.
불모지 같았던 유독 광야에서 이렇게 회개를 선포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맞을 준비를 했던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라는 말씀이에요. 6절에 한번 보세요. 한번 볼게요. 자, 시작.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자, 이 세례 요한의 모습인데요. 낙타털로 만든 옷이에요. 이건 서민들이 입는 옷이에요. 비싼 게 아니에요. 그리고 서민들이 먹는 메뚜기를 먹고요. 여기 석청이죠. 포도주 대신 야생 벌꿀을 이야기해요. 건강에 좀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요, 유목민도 아닌데 광야에서 지내고 극빈한 금욕적 삶을 살게 되지 않습니까? 이유가 있어요. 의도적으로 메시아의 길을 준비하기 위해서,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에 걸맞는 이렇게 생활을 고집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이런 세례 요한에 대해서 떡도 먹지 않고 포도주도 마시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여러분, 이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면 이런 모습이 이유가 있어요. 구약 엘리야 모습이에요. 그 엘리야 선지자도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회개를 선포해요. 그래서 말라기 4장 5절에 보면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리라. 그렇게 이미 예언된 거예요. 제2의 엘리야 선지자를 보내주는데 그게 누굽니까? 세례 요한이에요. 주님도 세례 요한이 오리라 한 엘리야 맞다고 표현했고요. 그리고 여러분, 세례 요한의 아버지가 사가랴예요. 제사장. 근데 그가요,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자, 누가복음 1장 15절 17절입니다. 시작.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음이라. 그가 또 엘리야의 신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들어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이렇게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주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세례 요한처럼 다시 오실 주님을 준비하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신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광야에 외치는 소리가 되어서 세례 요한처럼 정말로 세례 요한이 초림의 주님을 맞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그 얘기를 먼저 앞서가서 준비한 것처럼 우리는 다시 오실 재림의 주님을 맞기 위해서 이 방황하는 세상 가운데 복음을 증거하길 원하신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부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셔서요, 여러분이 가시는 곳마다 소리의 사명을 잘 감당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정에서 소리가 되시고요, 직장에서 외치는 소리가 되시고요, 또 사업터에서 여러분이 처한 모든 환경 속에서 외치는 소리에 귀한 사명 감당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지요. 자, 우리 4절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여기 보니까 죄사함 받게 하는 회개 세례를 전파했다 그랬죠. 이 세례 요한의 주사역인데요. 여러분, 세례 요한의 물세례와 예수님의 성령 세례는 달라요. 이 세례 요한의 물세례는요, 죄를 회개하는, 사함받기 위한 그런 세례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의 성령 세례는 성령을 받고 성령 체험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구원이 임하는 세례. 완전히 달라요. 요한의 물세례는 오실 주님 있잖아요. 주님을 영접하기 위해서, 맞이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세례고요. 예수님이 주시는 성령 세례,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구원 세례라는. 여러분 물어볼게요. 오늘날 요한의 물세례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네? 네? 네. 여러분 물세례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그거는 요한의 물세례랑 달라요. 요한의 물세례는 없어요. 이거는요, 구약과 신약 사이에 예수님이 나타나시기 전에 임시적으로 잠시 특별한 경우에 행해졌던 세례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맞이하려면 먼저 깨끗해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의식으로 행했던 세례예요. 우리는 요즘에 물세례를 언제 받죠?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고 고백한 다음에 받잖아요. 신앙 고백으로 받지 먼저 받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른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원리는 똑같아요. 예수님을 맞기 위해서 세례 요한이 그들을 회개시킨 것처럼 오늘도 누구든지 예수님을 주로 믿기 원한다면 반드시 회개가 선행되어야 된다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하나님 역사에 의문이 생길 때마다 이렇게 자신이 세례받았다는 걸 굉장히 되새겼대요. 이 말을 만지작거리면서 이렇게 되새겼대요. 마틴, 기억해. 넌 세례받은 사람이야. 넌 그리스도인이야. 정신 차려. 그리고 나는 주님을 믿습니다. 이런 고백을 드리면서 모든 의문을 극복해 나갔다는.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그랬다는. 여러분, 우리도 어려움이 있으면 신앙의 회의가 들기도 하고 의문이 생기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여러분한테 영혼을 향해서 내 영혼아 왜 낙심하느냐, 왜 불안해하느냐, 믿음으로 떨쳐버리고 일어나서 정말 잘 걸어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초대교회나 이 중세교회는요, 세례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서요, 세례받은 다음에는 어떤 죄도 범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했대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요, 세례를 가급적 늦게 받으려고, 그다음부터는 죄를 못 짓는 줄 알고요. 그래서 죽기 전에 받은 사람도 있고요. 그랬다는 거예요. 그렇게 세례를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든지 자기 죄를 자백하면 용서해 주신다고 약속을 주셨지 않습니까? 우리 이사야 55장 7절 보니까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또 요한일서 1장 9절에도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을 주셨어요. 여러분, 정말 그 말씀을 믿으시나요? 자백하면 용서해 주신다고, 죄를 안 지은 것처럼 깨끗게 해주신다고 여러분 믿으시나요? 얼마나 복된 일이에요. 죄는 내가 졌는데 예수님이 십자가 지셔요. 그리고 그 공로만 의지하고 믿음으로 자백하면 모든 죄를 사해 주신다고 약속을 주셔요. 얼마나 복된 은혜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죄 사함 받기 위해서 타종교처럼 이 1000번의 제사를 드리거나 1000번의 절을 하거나 고행을 하거나 수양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단지 말씀 믿고요, 자백하고 돌이키면 양털보다 더 희도록 깨끗한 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야 이 죄사함의 은혜를 믿어야 날마다 자복할 수 있지 않겠나요? 회개는요, 죄를 70번씩 7번 무한대로 져도 무한대로 회개할지라도 주님이 용서해 주신다고 약속을 주셨어요. 이건 주님의 약속이에요. 회개는 원어가요, 메타노이아. 그러니까 입술의 고백만은 아닙니다. 자신의 죄를 미워하고 결단해서 그 죄악에서 떠나는 것까지를 말해요. 그래서 주님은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그렇게 말씀했고요. 그럼에도 우리는 연약해서 회개하고도 죄를 짓습니까? 안 짓습니까? 자꾸 져요. 여러분, 동일한 죄를 져요, 안 져요? 맨날 또 져요. 연약해서 그래요. 이 육신을 입고요, 또 죄의 습성에서 자꾸 넘어져요. 그럼에도 여러분 부탁할게요. 회개를 포기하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회개를 포기하는 건 영생을 포기하는 거고요. 그래도 자꾸 회개하세요. 어차피 우리는 정말로 때로는 내가 철면피 같아요. 그래도 회개하세요. 회개를 반복하다 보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요. 아, 내 죄는 내 힘으로 끊을 수 없구나.
비로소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을 의지하게 돼요. 그리고 진짜 그리스도의 공로, 그죠? 그걸 의지하면서 기도할 때 점점 죄가 미워질 것이고 또 그로 말미암아 거룩한 생활을 하도록 성령께서 능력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회개를 포기하지 않으시게 7번 넘어져도 8번 일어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조금 하다가 난 안 되나 보다 하고 포기하는 사람 참 많습니다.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죄 용서 받는 거는요, 그리스도께서 이루어놓으신 십자가의 은혜 때문이지 나의 의로움, 나의 자질, 나의 성품 때문 아니에요. 여러분, 중요한 건 범죄했더라도 다시 용기 내서 회개하는 삶, 다윗 같은 삶. 하나님이 그걸 원하는 거예요. 회개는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여러분, 바실레아 슐랭크라는 사람이 회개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해요. 하늘의 대문이며 하나님의 보좌로 직행하는 그런 대문이라고 표현해요. 하나님의 보좌로 직행하는 대문이래요. 영광스러운 거 아닙니까? 누가 병원이나 의사를 찾죠? 건강한 사람? 천만의 말씀. 자기가 환자라고 생각하는 사람. 예수님을 필요하는 사람도 똑같아요. 자기가 죄인이고 내 죄는 도저히 내 힘으로 씻을 수 없다고 인정하는 사람만 주님을 찾게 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9장에 보니까 바리새인들이 주님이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는 걸 비방을 해요. 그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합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참 은혜로운 말씀이죠. 주님은 죄인의 주님이시라는 걸 믿으시고요. 용기를 내셔서 설령 죄를 범할지라도 주님 십자가 앞에 달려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집에서 수도꼭지를 틀면 수돗물이 콸콸 쏟아져 나와요. 수도꼭지를 틀면서 이게 나올까 안 나올까 염려하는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 원리가 똑같아요. 성도가 기도하면 응답은 자연적으로 와요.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면 반드시 와요. 그럼에도 응답이 오지 않는 이유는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이유는요, 죄악으로 기도관이 막혀서 그래요. 그러니까 죄악이라는 이물질이 기도 파이프에 껴버리면 하나님께 그죠? 네, 통로가 막히니까 우리 기도 응답이 안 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기도를 들으실 수 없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또 회개가 지체되잖아요. 어떻게 되냐면 후에는 마음이 강팍해져서 더 큰 범죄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아예 회개하지 못하는 지경까지 이르기도 해요. 가룟 유다나 사울왕처럼. 그래서 회개는 빨리 하면 할수록 좋고요. 여러분, 범죄하는 즉시 회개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건 정말 큰 은혜예요. 그러면 빨리 벗어버릴 수 있고요. 우리에게는 내일이 올지 안 올지 모릅니다. 내일이 올 확률은 정확히 50%예요. 주님이 주셔야 올 수 있는 거고요. 오늘 밤에 데려가실 수도 있고 오늘 주님이 오실 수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회개하지 않는 상태에서 오늘 밤에 불러가시면 주님 앞에 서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처럼 두려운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회개는요, 늘 생활에 나가셔야 되고요. 오늘 오실 수 있다는 마음으로 오늘을 넘기지 않고 정말 회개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이 주님이 주신 구원의 기회이고 하늘의 회개의 기회라는 걸 믿으시고요. 정말 그걸 빼앗기지 않고 날마다 여러분이 주신 구원의 감격을 잘 유지해 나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역대하 7장 13절 14절 한번 읽어보세요. 한번 볼게요. 자, 시작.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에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이 주님의 약속이에요. 자, 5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유대인들이요, 이 세례 요한의 회개 메시지를 경청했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자복하고 요단강에 나가서 세례를 받았대요. 이제 마지막 한번 7절 8절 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여기 보니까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푸니까 사람들이 착각을 한 거예요. 메시아 아닌가? 구세주인가 보다. 그래서 지금 세례 요한이 뭐라고 고백해요? 나는 주의 길을 예비하는 선구자일 뿐이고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그분은 성령의 능력으로 세례를 베푸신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요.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치 못한다. 신발끈을 풀고 매는 건 노예들이 하는 일인데 난 그분의 종이라는 뜻이에요. 너무나 위대한 고백이죠. 오직 그렇게 인기가 많은데 요즘 말로 하면은 세례 요한은요, 실시간 검색어 1위에 늘 이렇게 이제 타이틀로 나갔을 거예요. 왜냐하면요, 그렇게 인기가 많아요. 그런데 항상 주님만 드러내고 주님의 영광만을 자랑하고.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은 그런 세례 요한을 향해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이보다 더 큰 자가 없다고 극찬을 하시고요. 끝까지 귀하게 쓰임받고요. 정말 길지 않은 삶이에요. 기껏해야 30살의 청년이에요. 그런데 누구보다 위대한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 삶은요, 여러분, 장수하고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짧게 살더라도 주님 앞에 위대한 삶을 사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이죠. 여러분, 인생은 얼마나 오래 사느냐? 별거 아니에요. 진짜 세례 요한처럼 짧은 인생일지라도 질이 중요하다. 우리 참소망교회 모든 분들은요, 오늘 이 시대 세례 요한처럼 자기의 분량을 지키고 아무리 위치와 신분이 높아질지라도 주님만을 드러내실 수 있는 광야의 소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그렇게 됐으면 좋겠고요. 특별히 모든 일꾼 사역자들은 모태로부터 조성되기 전에 이미 우리를 계획하시고 때가 되어 불러주셨다고 그 사랑을 믿으시고요. 여러분, 주신 사명 정말 소중히 간직하고 잘 감당해 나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회개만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얻는 유일한 길이라는 걸 믿으시고요. 정말 회개해서요, 여러분이 서 있는 땅이 복의 땅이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잃지 않고요, 언제나 행복한 신앙생활 해 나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복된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꼭 되었으면 좋겠고요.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하셔서 이렇게 귀한 은혜 주시고 여기에 세워주셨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그 다음부터예요. 받은 은혜를 얼마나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느냐가 그 다음부터 중요한 거지. 그렇게 못할 수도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참소망교회는 한 사람도 빠짐없이 받은 은혜답게 보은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 시간 마지막으로 찬양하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길 원합니다.